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전설 스타드롭 시즌 완료했습니다. 누나 안녕? 좀, 아니 이거 보상이 일단 가볼까? 버즈. 내가 버즈가 좀 잘하지.
뭐 계속 찍어야 돼?
이거 한 판만. 제키. 오늘은 버즈로 시작하는 게임입니다. 오, 도망쳐. 쫄보 모드. 오, 싸워, 싸워, 싸워. 도망쳐. 오지마, 오지 말라고, 오지 말라고. 나 노리지 마. 아, 진짜. 셀리. 아, 근거리인 게 너무 컸나?
죽었어?
아, 우리 팀 죽으면 안 돼. 우리 팀, 아니, 살려줘. 아니, 진짜 한 판 할게요. 너무 빨리 끝났어. 이번엔 상대방의 성을 부시는 게임입니다. 아, 이거 내가 먹지 않아야 돼. 이거 내가 먹으면 안 돼. 이거 내가 먹으면 안 된다. 이거는 좋았어. 콜트? 그래, 어차피 애초에 체력도 없어. 이렇게 드드드드 드드드드 드드드 드드드드 드드드 드드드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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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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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다다다다. 응? 나이스. 궁 채워주는 거 너무 좋고. 죽을래? 민국인 강력하다고 왜. 자, 한 대 때려주고. 나이스. 눈치 못 채고. 잠깐. 빨리. 엘발리, 엘발리, 엘발리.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. 오지마, 오지 말라고! 아, 이건 죽자.
끝?
아, 68, 55.
응, 끝.
아직 오래 걸려요.
끝난 거 아니야?
아니야, 버스에 머리 박치기. 응? 응, 너 오늘 좀 까분다. 엘발리. 간다! 뭐야,
쟤 엄청 세네.
아, 안 돼. 아, 진화돼서 왔다. 아, 일단 뚜까 패, 그럼. 아, 우리 팀 뭐 하는 거지, 진짜? 오지마, 오지마! 나이트 살려주는 거. 우리 팀. 아, 빨리 좀. 아, 아파.
야, 아프다고 했지 내가. 궁 채워줘, 궁 채워줘, 궁 채워줘, 궁 채워줘. 아, 이거 진 거 같은데 왠지.
끝. 끝난 것 같은데.
오지마, 오지 말라고 이씨. 궁 채워줘, 궁 채워줘. 야, 궁 채워. 야, 궁 채워줘 좀. 야, 너 오늘 좀 까분다. 야, 민구가 57초 남았으니까 지금이라도. 오오오오오 아이씨. 내가 공룡돼야 되겠다. 자, 돌진. 돌진. 아, 아깝다. 강했는데. 아, 우리 팀 진짜 트롤. 그만해. 아, 민구가 얼마 안 남았어, 시간이. 역전할 수 있어. 엘프리모와 함께 가자. 야, 야, 부셔. 아, 야, 얘들아, 진짜 뭐 하는 거지? 아, 야, 야, 부셔, 부셔. 아, 부셔. 아, 부셔, 부셔, 부셔. 아, 영상이 너무 빨리 끝나는데. 아, 궁이나 채워줘.
종료.
아, 너무 빨리 끝나는데.